우리 오늘 여기 온 이유는 경찰들이 월남화돼가 월남 경찰처럼 애비 장관 만나고 여경찰, 어미장관 만나가 경찰 가족들 몰살당하지 말라고 여기 온 거예요. 우리가 6.25 날 보니까 이 문재인 주사파 정권이 딱 북한이 우리를 쳐들어오는 시간 딱 그 시간에 맞춰가지고 박원순이는 용역 깡패를 동원시키고 문재인은 경찰을 동원시켜가지고 6.25 침공하던 날 남조선에 있는 박원순 빨치산, 문재인 빨치산들이 경찰을 동원시켜가지고 우리 우익 애국 세력을 탄압하는, 진압하는, 말살시키는, 야, 완전히 토착 빨갱이들의 대한민국 월남화를 나는 6월 25일 현장에서 봤습니다. 야, 이 경찰이 대한민국 경찰 아니구나. 북한 보위부 앞잡이구나. 나 그 생각했다니까요. 문재인이야 누구야? 토착 빨갱이잖아요. 월남화 됐을 때 희열을 느꼈다는 사람이요. 박원순이가 누구야? 호지민이 월남 국민의 태양이라고 찬양한 그 추천사를 아동 호지민 전기에 그 추천사로 써준 사람이 바로 박원순입니다. 두 사람은 월남 패망을 매우 찬양한 사람이, 다시 말하면 대한민국을 월남처럼 만들어서 경찰들, 가족들을 몰살시키려고 하는 그 토착빨갱이가 누구냐? 그게 문재인과 박원순입니다. 내가 그 꼬라지를 분명히 봤기 때문에, 야, 이거 예로부터 대한민국의 6.25 사변 때 군인들까지도 간첩들이 많아가지고 6.25 북한 쳐들어올 때 전부 술 먹고 기집질 하느라고 쓰러져 있었는데, 대한민국 경찰이 빨갱이를 잡고 빨치산들을 잡아서 대한민국 지켰는데, 이게 뭐 김대중식 민주화돼가지고 노무현식 민주화돼가지고 이게 무슨 문재인식 민주화돼가지고 경찰이 빨치산 앞잡이가 돼버렸어요 지금. 참 기막힌 좌경화, 기막힌 친북화, 기막힌 월남화, 기막힌 광주화, 기막힌 민주화가 돼버렸습니다. 이 해방 이후에 민주화된 나라들을 다 살펴본 학자들이 많아요. 사무엘 헌팅턴도 그런 사람이고 여러 사람이 많은 중에 데이비드 앱트라는 사람이 하나 있어요. 이 사람은 민주주의가 신생국가에 미국식, 유럽식, 서구식 민주주의를 주니까 많은 이유가 오늘날 민노총처럼 김대중처럼 민주화의 이름으로 광주사태 일으키는 이런 것들 민주화의 이름으로 민주주의가 안 되구나 하면서 그 데이비드 앱트라는 사람이 경찰을 민주화의 가장 주역으로 꼽았어요. 그래서 데이비드 앱트는 이렇게 말했어요.
정당성 있는 경찰 공권력이 있는 나라가 민주화된다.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 때까지의 경찰 공권력이 대한민국 민주화를 만들었다. 이 말이에요. 이게 무슨 김대중 경찰, 노무현 경찰, 문재인 경찰이 되면서 민주파리 사기꾼 대한민국 연방 대통령 정권 통일하는 그 앞장여 경찰이 돼가지고 박근혜 대통령 사기 탄핵할 때 광화문에 빨갱이들이 촛불 폭동할 때 경찰이 그걸 보호해 주더라고. 야, 이 경찰이 민주화의 이름으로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는 그 폭동 반란자들을 경찰이 보호하고 있구나. 나 그때 대한민국 경찰이 대한민국 망하는 주범이 됐다고 나는 결론을 내렸어요. 나 뒤끝 있습니다. 여기에 김도영이라는 서울경찰청에 한 10년 전에 내가 한국태보연대가 광우병 촛불폭동 이렇게 그러니까 내보고 전화했는데 왜 한국태보연대를 왜 좌익이라고 그랬느냐고 약 45분 동안 통화를 했어요. 경찰이 백두충동위원회 한국태보연대 그걸 좌익이라고 용어를 쓰지 말라고 계속 그때 보니까 아, 이 한국 경찰 좌익에 세뇌됐구나, 빨갱이 앞잡이 됐구나. 내 시민들 그 수사한 경찰이 김도영이야. 서울경찰청 지방청 아직 있을 거야. 나 뒤까지 있어. 이 정권이 주사파 정권이 조국이 같은 무법자 경찰이 당장 체포해가지고 수사해야 될 그 조국이 아니에요? 이런 것들을 보호하는 경찰, 박원순 딸 서울 미대에서 서울대 법대 가고 박원순 아들 병역 살짝 피해나간 거 봐. 그거 체포해서 조사를 해야 되는 게 서울경찰청이야. 그거 하나 안 하고 대한민국 애국자들 보고 왜 빨갱이를 빨갱이라고 말하느냐고. 빨갱이도 빨갱이라고 그러지. 좌익이니까 좌익이라고 그러지. 촛불 빨치산이니까 빨치산이라고 그러지. 촛불 마적대니까 촛불 마적대라고 그러지. 문재인 김정은의 수석 대변인이요, 김정은이의 에이전트니까 에이전트라고 그러지. 문재인을 체포하고 박원순을 체포해야 되는 게 정상적 국가라면은 서울 경찰청장이 거짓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경찰청장이 거짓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이게 뭐 잘못돼가지고 말이야. 주사파 정권에 충견이 돼가지고 애국자들을 탄압하기 위해서 태스크포스 팀을 만들었다. 이걸 보고 뭐라는지 알아요? 죽으려고 색을 쓴다 그래요.
문재인 정권이 대한민국을 자살시킬 때 문재인을 현행범으로 체포해야 되지. 지난번에 경찰청장도 보니까 이주민이 깜보라고 촛불 폭동자 비호하니까 정권 다음 정권에 봐주더라고. 그러면 안 됩니다. 경찰 자기 가족 몰살시키는, 자기 가족 몰살시키는 행위야, 자살행위야, 국가자살, 가족자살, 경찰 자살행위 하지 말라고 여기 와서 우리 경찰에게 정신교육시키러 왔다고. 살아남으라는 겁니다. 살아남으라는 것. 이런 식으로 주사파 정권의 개가 되면은, 북한 보위부 앞잡이가 되면은, 촛불 폭동에 충견이 되면은 경찰 가족이 가장 먼저 죽는단 말이야. 경찰 가족 죽지 말라고 우리 공화당에서 광화문에 촛불 폭도들의 반대편에 태극기 애국자들이 텐트라도 치니까 그걸 없애려고 경찰이 수천 명이 몰려와. 이걸 뭐라 죽으려고 색을 쓴다. 지금 대한민국은 이런 국가 자살에, 공권력 자멸에, 국가 자살의 기운이 가득하고 서울경찰청에서 그 구체적인 사례로 나라 살리는 구정당 태극기 애국 세력 탄압하는 일제시대의 순사보다 더 악질적인 태스크포스팀을 만들었다. 일제 순사보다 더 나쁜 토착 왜구가 되는 수가 있어. 그래 하지 마세요. 경찰들, 대부분의 경찰들, 내가 아는 경찰들, 그리고 대부분의 98% 정도는 아마 특히 애국정당에서 외치는 그, 야 이러면 나라 망한다 목소리 정확하게 믿고 있을 거예요. 상청 위에 경찰들 조직을 다 끌고 문재인 주사파 정권, 토착 빨갱이 정권, 경찰 조직을 전부 다 끌고 가면 안 됩니다. 어느 날 내전적 상황이 온다니까. 정신 말짱한 98% 경찰 때 정신이 주사파에 혼이 팔린 2%의 경찰이 어느 날 98% 죽으려고 하겠어? 우리는 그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태극기 애국 세력을 경찰이 보호하고 조국이처럼 가족 사기단 법무부 장관 소리같이 잡는데 체포를 하란 말이야. 체포! 잠시 뒤에 정권이 뒤바뀌게 됐어. 대한민국 위대한 민족이니까 월남처럼 찌질하지 않으니까. 바뀌게 되면은 촛불 폭동을 했던 이주민이 한국 대보연대를 기필코 좌익이라고 하니라고 세우던 김도영 그리고 현 경찰청장 전부 우리가 광화문 광장으로 끌어낼 거야. 하자고. 우리가 이들을 끌어내서 광화문 광장에 끌어내가지고 역사적 심판하든지 아니면 우리가 패전돼가지고 대한민국이 망해가지고 경찰 가족이 몰살하든지 어떤 식으로든 가보자 이거야. 우리는 질 수 없는 전쟁을 하고 똑바른 경찰까지 살리는 자비가 담긴 오늘 기자회견 하고 있습니다. 우리 말 들어야 경찰청장도 산다니까. 문재인 따라가면 망해. 조국이 따라가면 사기꾼이 되고 박원순 따라가면 빨갱이 된다니까. 정신 바짝 차리고 오늘 정신교육 좀 받았나? 경찰 정신교육 좀 받았나? 교육을 일시켜야 돼. 어디 이상한 빨갱이 교수로 와가지고 센 애가 돼가지고 헌법 위에 떼법이 있다. 그런 거 센 애 되면 안 돼. 대한민국 헌법을 파괴한 광우병 촛불 폭동을 일으킨 박원순, 문재인, 조국이 같은 거 현행범으로 체포를 하고 태극기애국자들에게 공급받아가지고 우리 공화당 헌금 많이 넣으라니까 11조 때 10분의 1 때 나 종교 집단 10%대 나라 살리는 구국 종교 집단과 같은 게 우리 공화당이야. 뭘 사람의 일제시대 때 일본 수사보다 더 나쁜 놈이 돼가지고 다음에 일본 수사보다 더 나쁜 놈 취급할 거야. 우리 충고하는 것 나도 좀 거친 말이 있지만은 경찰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오고 전통적으로 빨치산을 잡아오고 빨갱이를 잡는 간첩이 가장 침투하지 않은 이 경찰마저 주사파 정권의 개가 되면은 대한민국이 무너지고 무너지면은 경찰 가족부터 월남 먼저 쓸어버려. 생명을 살리는 태스크포스팀 여기 나오라고 나와가지고 어이구 내 죽을 짓 안 한다고 여기서 고백하라고. 태스크포스팀 조국 체포하는 태스크포스팀을 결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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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재인을 체포해서 수사하는 태스크포스팀을 서울경찰청은 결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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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리백화점 문제 박원순, 토착빨갱이 박원순을 체포하는 태스크포스팀을 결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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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공화당 태스크포스팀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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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